요한복음 14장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날 세족식과 성만찬을 행하신 후에 말씀하신 다락방 설교의 일부입니다. 예수님의 행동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이상해졌음을 제자들이 감지를 했습니다. 제자 중 한 명이 배신할 것이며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실 것이고 베드로가 부인할 것이라는 이상한 말에 제자들이 갑자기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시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두 가지로 위로하셨습니다. 첫째는 근심하지 말라. 두 번째는 나를 믿으라. 이 두 가지였습니다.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왜 근심하지 말라는 거냐면 하나님도 계시고 나도 있기 때문이다 라는 그겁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 믿음만 있으면 근심을 안 하거든요. 그러나 그 믿음이 결여되면 기다렸다는 듯이 근심과 두려움은 나에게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인 겁니다. 제대로 된 믿음이면 두려움이나 근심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짧지만 참 좋은 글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불안이 밖에서 문을 두드렸다. 믿음이 안에서 대답했다. 그러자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모든 걸 믿음으로 이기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근심도 극복하는 겁니다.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믿고 따르고 섬기는 분이 바로 그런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분께 와서 기도만 하면 다 들어주시고 채워주십니다. 13절 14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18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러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근심 없이 즐겁게 주님과 즐거운 인생을 걷는 거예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옛날 선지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거든요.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가나안을 정탐하러 12명이 들어갔는데 그 중에 10명은 그 땅을 절대 정복할 수 없다라는 보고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과 환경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행동을 가리켜서 믿음이 없는 행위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똑같은 땅을 봤는데도 그 땅은 우리 땅이다라는 거예요. 그 땅은 충분히 정복할 수 있다라는 보고를 한 겁니다. 상황이나 사람 대신 더 크신 하나님을 그들은 봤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실 것임을 그들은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행위를 가리켜서 믿음의 행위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나누어지죠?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은 결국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고, 오직 믿음 있는 사람들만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천국은 공로라든지 능력이라든지 가진 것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들어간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지만 천국은 믿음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의 역사거든요. 교회의 역사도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기독교 역사는 이루어져 왔고, 교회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졌고, 지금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계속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조지 뮬러가 이런 말을 했는데, 믿음이 나타나면 근심이 사라지고 믿음이 사라지면 근심이 나타난다. 바로 이게 믿음의 파워고 반대로 근심이 갖고 있는 해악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질문인데 우리는 무엇을 믿나? 여러분은 대체 무엇을 믿으십니까? 아버지가 믿는 것을 믿습니까? 교회가 믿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버지는 대체 무엇을 믿습니까?
여러분의 교회는 대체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믿는 게 정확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과 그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할 것이다라는 것과 예수님 자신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심으로 우리도 언젠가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소유가 많으면 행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인기가 좋으면 행복할까? 예쁘면 행복할까? I don't think so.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감옥보다 으리으리한 맨션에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인기인 중에 자살하는 사람들이 더 많고 너무나 괴로워서 술이나 마약을 의지해서 사는 사람들이 돈 많은 사람들, 인기 있는 사람들, 그리고 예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에 더 많거든요. 소유나 인기나 외모가 결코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교훈입니다. 오히려 소유가 부족하고 조금 아쉽다라고 느낄 때 부부의 관계도 순박하고 순수한 사랑으로 이어지고 주님을 향한 믿음도 온전히 자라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부자로 살 때는 가족들이 다 따로따로 놀았는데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가족 안에 어려운 일이 닥치자 온 가족이 뜨겁게 하나가 되고 뭉치고 서로 사랑하는 것을 볼 때 오히려 많은 소유가 도리어 가족의 마음을 분산시켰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래전에 문선명이 엄청난 재산을 남기고 죽었는데 그가 걱정이 된 건 남기고 가는 천문학적인 돈이거든요. 그 정도 돈이면 가정 안에 엄청난 싸움이 일어날 걸 미리 보기 때문에 걱정과 근심 속에 죽었거든요. 대한항공 회장도 그렇고 롯데그룹 회장도 그렇고 삼성 회장도 똑같습니다. 떠나고 나니까 가족들이 서로 무섭게 싸우고 있잖아요. 돈이 많은 게 문제입니다. 돈은 참 좋은 거고 필요한 거지만 대부분의 문제는 돈 때문에 일어나는 거니까 많은 돈을 갖고 있는 게 이게 문제입니다. 이 이민을 처음 왔을 때 돈이 거의 없었을 때 얼마나 순수했었습니까? 그런데 조금 잘 살게 되니까 오히려 신앙의 타락을 가져왔고 영적으로 많이 게을러졌고 순수함과 겸손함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거의 없는 사람처럼 되는 걸 주위에서 참 많이 봅니다.
물론 소유가 많은 게 절대 잘못이다라는 걸 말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많은 소유에도 불구하고 드림이라든지 베풀미 없다라는 게 이게 문제거든요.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소유는 많아지는데 근심까지 많아지니까 그 부분이 괴로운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온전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주님께 영광이 되는 순수하고도 온전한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 위에 온전히 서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근심을 안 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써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됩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여러분이 무엇을 염려하고 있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아마 기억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의 걱정은 1년도 못 간다, 그겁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두 개의 손잡이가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는 근심의 손잡이고 하나는 믿음의 손잡이입니다. 어느 문을 여는 거에 따라서 하루의 방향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어느 손잡이를 잡을 것인가? 내가 근심의 손잡이를 잡으면 그날은 허비되고 낭비하는 날이 될 거고, 믿음의 손잡이를 잡으면 그날은 행복하게 남에게 유익을 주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다시 오지 않을 하루를 근심으로 소모한다는 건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지금이라는 시간은 캐시인데 내일이라는 시간은 불확실한 어음입니다. 캐시를 가지고 불확실한 어음으로 바꾸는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런 걱정을 할 시간이 있다면 지금부터 내일을 준비하며 살라라는 겁니다. 저기까지 어떻게 걸어가지를 걱정하지 말고 그 시간에 신발끈이라도 단단히 묶는 게 더 지혜로운 거고 믿음 있는 행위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근심이 없는 믿음으로 나가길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때 주님의 평강이 하늘로부터 임하거든요. 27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이 하늘의 평강으로 근심이 전혀 없는 하루, 은혜가 충만한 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믿는 강력한 믿음 때문에 근심 없는 하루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근심이나 두려움이나 염려는 하나도 없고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나가니 당당하고 담대한, 자유롭고 행복한 하루가 펼쳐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